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찡구티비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아크로칸토. 예, 꼬꼬기? 꼬꼬기? 뭐였지? 꼬꼬기였습니다. 꼬꼬기를 하겠습니다. 먼저 아크로칸토. 근데 알이, 알이 조금 튀어졌어요. 여기, 여기. 제가 손가락 끼는 게 여기, 여기. 여기. 원래 그런가? 원래 그런 것 같은데? 원래 그러네? 잠깐만. 좋은 생각이야. 계란을 까겠습니다. 안녕, 난 아크로칸토야. 근데 이렇게 할 때 얼굴이 너무 무거워. 이거 주라기 월드 풀, 아니, 주라기 월드 더 게임에서 얻은 사람들도 있다, 있는데 이게 쓰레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불쌍하다. 불쌍. 먼저 얘, 얘입니다. 얘 꼬꼬기, 꼬꼬기를 보여주겠습니다. 꼬꼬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꼬꼬기를, 꼬꼬기를 없어. 꾸야. 뭐지? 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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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야. 끼고 있어요. 끼고 있어요. 끼고 있어요. 끼고 있, 짜자잔. 이게 뭔가 귀 같아요. 귀. 그다음에 이 받침대도 있더라고요. 받침대를 짜자잔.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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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<laughs> 귀, 이거 헬멧, 이거 의지 히어로. 쭉쭉. 상자, 상자, 상자. 쭉쭉 상자 났다. 빠밤. 의지 삼 호. 먼저 조각을 먼저 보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그다음에 팔도 빠집니다. 얘 엄청 신기해요. 팔도 빠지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뭔가 이 귀, 괴물 같아요. 괴물. 팔이 빠지니까 괴물이다. 아, 이렇게 끼는구나. 다시 끼, 껴서 보여주겠습니다. 왜 박살나지? 야, 박살나지 마. 동영상 위에서 찍는 거라고. 하지만 난 열한 명 구독자가 있지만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충 안녕. 일단 이거를 꽂아보겠습니다. 으아, 부리가, 부리가, 부리가. 변신. 으, 으, 으. 빠자자자자, 빠자자자자. 됐다. 오, 멋있다, 이거. 야, 꽤 멋있는데? 하지만 얼굴을 내보내는 게 멋있지. 짠짠짠. 죽었어. 사망. 어, 제가 한 학기, 아니, 거기에 롯데마트에 갔거든요. 거기 가서, 아니, 롯데마트가 아니라 어디에 가서 이걸 팔고 있어요. 로, 뭐, 술가래요. 그거, 그거 박쥐? 박쥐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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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랑 얘랑 팔, 세 개나 팔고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딱 한 개 남아 있어서, 아, 동영상을 찍을까? 위에서 이걸 찍고 왔습니다. 으흠. 흑. 내가 얼마나 강해? 어, 마취가 벌써부터 풀리는 건가? 어, 으, 으, 아프, 어, 내 팔, 어. 그렇게 이야기가 끝납니다. 끝. 빠이빠이. 오잉?